축사 철거 지금 마무리 작업 중입니다. 돌 골라내고 옛날 밭의 형태대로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. 20년 전에 이렇게 산을 절개해 가지고 소축사를 만들었던 걸 축사를 철거하고 원형 그대로 복원을 해주는 겁니다. 보은 으뜸중기 이기용 사장님 일 되게 잘하네. 앞으로 계속해서 내가 좀 육답을 일을 좀 드리려고 그래. 나도 일이 많은데 저렇게 성실한 분이 없어. 아침 7시에 나와서 소탕 싣고 지금 15톤 덤프 5대 실어냈는데 앞으로 몇 개나 더 나갈지 기대가 됩니다. 오늘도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멋지게 사시길 바랍니다. 샬롬.